첫 번째 동작은 front raise 스쿼트입니다. 다리는 어깨 넓이 정도로 만들어주시고 발끝 방향은 5도 정도 벌린 뒤 의자 앉듯이 엉덩이를 뒤로 보내주고 무릎은 발끝 방향으로 열어주며 앉는 동시에 덤벨을 앞쪽으로 던져 위로 올려 보내줍니다. 다시 올라올 때는 덤벨을 내리며 돌아옵니다. 내려갈 때 호흡을 마시고 올라올 때 호흡을 내쉴게요. 계속 진행해 보겠습니다. 두 번째 동작 side lateral lunge입니다. 골반 넓이로 서주시고 리버스 런지로 한 발이 뒤로 갈 때 앉으며 양손의 덤벨을 옆으로 보내줍니다. 옆에서 봤을 때 어깨보다 손이 앞쪽에 위치할 수 있도록 올려주시면 됩니다. 런지할 때 주의점은 무릎보다 엉덩이를 뒤로 보내주며 무릎과 발목을 수직 방향으로 만들어주시고 상체 각도는 인사하듯 살짝 사선을 만들어주시면 됩니다. 내려갈 때 호흡 마시고 올라올 때 호흡 뱉어주세요. 동작 계속 진행하시면 됩니다. 세 번째 동작은 크런치입니다. 무릎을 엉덩이와 수직 위치로 들어 올린 후 머리 뒤 깍지를 끼고 허리가 땅에서 뜨지 않도록 배꼽 방향을 바닥 쪽으로 눌러주시고 상복부만 올라온다 생각한 후 아랫배는 배꼽을 바닥 방향으로 눌러주며 올라오시면 됩니다. 올라올 때 호흡을 뱉어주세요. 계속 반복합니다. 네 번째 동작은 플랭크 로우입니다. 어깨 밑에 손목을 위치하고 다리를 뻗어줍니다. 이때 어깨, 골반, 발목은 대각선 라인을 만들어주세요. 허리가 떨어지거나 엉덩이가 너무 올라가지 않도록 해주세요. 다리 간격은 넓을수록 덤벨을 당겨 올릴 때 편합니다. 단단하게 복부, 허벅지, 엉덩이 힘을 주시고 한 손으로 덤벨을 당길 때 반대 손으로 바닥을 세게 밀어서 몸통이 돌아가지 않게 해주세요. 덤벨을 잡은 손목과 팔꿈치는 수직이 될 수 있도록 만들어주시면 됩니다. 계속해서 교차로 반복해주시면 됩니다.